응. 왜 그래, 왜? 산이 기다려. 강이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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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착하다. 기다려. 아이, 이쁘다. 아이, 이뻐. 아이, 이뻐. 음, 이뻐. 아이, 이쁘다. 음, 아주 잘했어요. 잘 기다렸어요. 음, 음, 잘 기다렸어요. 아주 싸우지도 않고 이제 잘 노네. 응? 응. 응. 산이 기다려, 가서. 기다려. 가, 일로. 앉아. 앉아. 저리 가. 그자! 저리, 저리 가. 저리 가. 기다려. 기다려.
이름을 말해야지. 응.
강이 일로 와. 아니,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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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산이 이쁘다. 옳지, 잘했어요. 잘 기다렸어요. 음, 아이고. 가만 있어. 아이, 이뻐. 음. 아이고. 강이 기다려. 응. 옳지. 잘 기다렸어요. 아이고, 잘 기다렸어요. 옳지. 잘했어요. 음, 잘했어, 잘했어. 아주 성공적으로 미션을 인수했습니다. 음.